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보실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입니다. 사륜의 마스터즈 육 인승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천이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예, 관리하셨던 차량이고 사고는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이브이나인 전기차로 이렇게 교환해 가시면서 판매하시고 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어, 홍성에서 가지고 왔는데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전혀 나지 않았고요. 또 카센터 하부 점검 마쳤습니다. 미세누유, 데미지 받은 흔적, 하체 부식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은 뭐 아마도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휠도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고요. 외부 상태 문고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구경하시려면 수원까지 올라오셔야 됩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란 걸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예, 유튜브 영상을 보고 차를 구입을 하시기 때문에, 예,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차의 실내 상태를 한번 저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육 인승 차량입니다. 뒷좌석 두 개는 폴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리하게, 예, 사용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이동해서 뒷좌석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아, 뒷좌석 시트는 브라운입니다. 브라운 색상이고, 아, 전 차주분이 좀 나이가 드신 분이어 가지고 자식들이 다 커가지고 뒷좌석은 전혀 사용감을 없습니다. 신차 상태 그대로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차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아, 프리미엄 오디오, 렉시콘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뒷좌석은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예, 아주 깨끗하고 주름주고 해진 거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상태 너무 좋죠. 대시보드 상태는 뭐 미세한 손톱 자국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이동해서 운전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어, 아주 잘 작동을 하고요. 어, 잘 작동하죠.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보시면 계기판 조명 바퀴 조절 브이디씨, 오르막 경사로 잠금 장치가 아, 적용되어 있고 전자 파킹도 어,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주행거리가 아, 작고 좋습니다. 이렇게 좌측 우측 깜빡이 정상 작동을 합니다. 핸들 왼편 보시면은 블루투스, 어, 사용 가능합니다. 핸드폰, 스마트폰 연결하셔서, 어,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오른편에는 차선 이탈하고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반자율주행 기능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음, 어, 확인하실 수 있고 후진기어 작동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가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 보시면은 이제 각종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사용 가능하고, 아, 각종 이제 편리한 옵션을 세팅 가능합니다. 핸드폰, 뭐 블루투스도 이쪽에서 세팅 가능하고요. 아, 밑에는 이제 에어컨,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고, 에어컨 바람 아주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이 나옵니다. 전혀 오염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에어컨을 끄겠습니다. 춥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제 여기는 유에스비 포트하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아, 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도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사륜구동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운전 모드 선택 가능하시고, 오토 홀드, 어, 사륜 저속, 그리고 핸들 열선, 주차 센서, 카메라 여기서 사용 가능합니다. 차는 일 인 소유하셨던 차량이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박스하고, 어, 하이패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이 이렇게, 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운전 중 아주 개방감을 느끼시면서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어, 모하비에서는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럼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어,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한 이, 삼만 킬로는 충분히 더 주행 가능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의 육 인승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이분이 전원주택에서 사셔가지고 차고지가 있는 곳에서 차를 보관했기 때문에 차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정말 와서 보시면은 만족하실 거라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문콕도 하나도 없고, 어, 모기 물린 자국 하나 없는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임에 틀림이 없기 때문에 아주 이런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모하비 차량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면은 빠른 결정을 하셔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모하비 차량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